당신에게 아무렇지 않게 상처 주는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들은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다. 그들에게 받은 만큼 되돌려 주어야 한다. 최고의 복수는 받은 것의 10배를 되돌려주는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사람은 고쳐 쓰지 못한다는 것이다. 예로부터 검은 머리 짐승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고 했다. 큰 피해를 입혀 복수에 성공했다 한들 그들은 변하지 않는다. 내게 상처 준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는 내가 그 누구보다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다. 복수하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해야 할 일을 뒷전으로 미루는 것이 아니다. 복수의 칼날을 성공의 욕망으로 바꾸어 한없고 드높이 올라서라. 그런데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보란 듯이 잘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나를 상처 준 사람에게 진정한 복수를 하는 것일까요? 복수에 성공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최고의 복수를 하기 위한 삶의 지혜를 탈무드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말을 칼같이 아껴라. 내 입을 잘 관리하는 것이 우선이다. 말을 항상 조심하며 살아야 한다. 저 사람에게 상처받았다고 다른 사람에게 가서 복수하겠노라고 이야기하고 다녀서는 안 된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말은 많이 하는데 도무지 경청할 줄을 모른다. 반면 현명한 사람들은 침묵을 지킨다. 성급하게 말만 많은 사람들은 말실수를 자주 하게 된다. 복수하겠다는 이야기만 하고 다녔다가는 오히려 또다시 내가 당하게 된다. 차라리 침묵도 하나의 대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침묵은 똑똑한 사람을 더 똑똑하게 만든다. 그래서 진짜 복수를 하고 싶다면 침묵을 지킬 줄 알아야 한다. 또 내가 당했다고 해서 남에 대해 욕을 하고 다니는 것은 옳지 못하다. 탈무드에서는 입을 조심하지 않는 사람을 새라고 비유한다. 둥지에서 도망친 새는 잡을 수 있지만 입 밖으로 한번 내뱉은 말은 절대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이다. 험담을 하는 것은 순간의 기분을 풀지 모르겠지만 내가 복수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게다가 나의 평판마저 깍아버리게 된다. 내가 남을 욕하면 나를 상처 입힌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다. 말을 내뱉더라도 함부로 상대의 생각을 추측하지 말고 내가 본 것만 이야기해야 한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꼭 자신이 직접 눈으로 보지도 않은 일로 소문을 만들어낸다. 듣는 것과 보는 것은 내 의지대로 할 수 없을 때도 많지만 말만큼은 내가 의지대로 할 수 있다.
때로는 진실이라도 말하면 안 되는 것이 있다. 진실을 말할지 말지 고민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하는 말을 내가 건너는 다리라고 생각하면 된다. 튼튼한 다리 아니면 건널 수 없는 것처럼 되돌릴 수 없는 말은 입 밖에 꺼내지도 말아라. 이 세상은 인과응보라는 것을 믿어라. 거짓말쟁이와 남욕을 즐기는 사람은 언젠가 벌을 받게 된다. 그 벌이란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주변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다는 것이다. 당신이 거짓말쟁이가 되기 싫다면 책임질 수 있는 말만 해라. 나에게 친구가 있듯이 내 친구에게도 친구가 있다. 내가 친구에게 내뱉은 말은 깃털처럼 가볍기 때문에 또 다른 친구에게도 금방 퍼지게 된다. 말을 함부로 하면 내가 그 말의 노예가 된다. 내가 내 입을 다스릴 수 있게 될 때 내 인생을 더욱 잘 살 수 있게 된다. 입을 관리하며 내 평판을 좋게 만드는 것이 나에게 상처 입힌 사람들에게 최고의 복수를 하는 것이다. 두 번째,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무조건 잘 살아라. 나에게 상처 준 사람보다 잘 살기 위해 마음가짐을 이렇게 바꾸어야 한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승자는 꼴찌를 해도 의미를 찾지만 패자는 오직 1등을 했을 때만 의미를 찾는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의 하루는 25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23시간밖에 안 된다. 승자는 구름 위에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에 비를 본다. 승자 입에는 솔직함이 가득 차고 패자 입에는 핑계가 가득 차 있다. 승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지만 패자는 말로써 행동을 변명한다. 승자는 7번 쓰러져도 8번 일어서고 패자는 쓰러진 7번을 낱낱이 후회한다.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이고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이다. 이보다 더 힘든 시간은 언제나 있다고 생각해라. 저절로 얻어지는 것은 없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장미꽃은 가시와 가시 사이에서 피어난다. 세상에는 너무 지나치게 쓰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손을 대고 뒤로 미룰 수 있는 것은 마지막에 가서 해라. 작은 불도 큰 것을 태울 수 있다. 세상은 약하지만 강한 것을 두렵게 하는 것이 있다. 모기는 사자에게 두려움을 준다. 거머리는 물소에게 두려움을 준다. 파리는 전갈에게 두려움을 준다. 거미는 매에게 두려움을 준다.
아무리 크고 힘이 강하더라도 반드시 굴복해야 할 무서운 존재라고는 할 수 없다. 힘이 약하더라도 어떤 조건만 갖추어져 있다면 강한 자를 이길 수가 있는 것이다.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것은 하나를 선택한 것이다. 아무 방법도 없을 때 선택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용기를 갖는 일이다. 돈이 없는 것은 인생의 절반을 잃은 것이고 용기가 없는 것은 인생의 전부를 잃은 것이다. 너무 지나치게 후회하지 마라. 그것이 옳은 일에 나설 용기를 해친다. 성공의 절반은 인내심이다. 성공의 문을 열려면 밀거나 당기거나 해야 한다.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실패한 일보다 더 나쁘다. 실패는 경험이고 성공의 어머니다. 세 번째, 남에게 관대하고 친절해라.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만약 내가 그를 우습게 본다면 나를 상처 입힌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다. 힘없고 어려운 사람들은 100번이라도 도와주어라. 오히려 내가 경계해야 할 사람은 인성이 안 좋은 사람이다. 성격이 안 좋은 사람들은 고마워도 고맙다고 말할 줄 모르고 미안해도 미안하다고 말할 줄 모른다. 당신만큼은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면 마음으로만 고맙게 생각하지 말고 입 밖으로 고맙다라고 이야기해라. 슬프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예민해진다. 어려운 상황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늘 관심을 가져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이면 그게 무엇이든 고민하지 말고 도와주어라. 절친한 친구가 당신을 배신할 때도 있을 것이다. 그럴 땐 너무 화가 나서 친구의 멱살을 잡을까 생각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싸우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것이 더 고상한 행동이다. 싸움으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원한을 풀기 위해 끝까지 싸워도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 것이다. 차라리 속 좁은 상대를 마음 넓은 내가 용서하고 넘어가라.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다. 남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절대로 저버리지 말아라. 그런 사람은 평생에 한 번 만날까 말까인 사람이다. 세상에는 바보들이 참 많지만 그런 바보들이 있기에 내가 현명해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저질렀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눈 감고 넘어가 줘라. 부자의 쾌락은 가난한 자들의 눈물로 얻어진다. 돈이 많다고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돈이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모든 것이 좋아지지는 않는다. 부자를 동경하는 사람들은 부자가 가지고 있는 돈을 동경하는 것이다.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걱정거리도 그만큼 늘어난다. 여기저기서 돈 빌려달라고 난리를 치기 때문이다. 돈은 수치도 아니지만 명예로운 것도 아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두 손을 꼭 쥐고 태어난다. 그러나 죽을 때는 두 손을 펴고 죽는다. 이 말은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태어날 때는 세상 모든 것을 움켜쥐고 싶어 하지만 죽을 때는 누구나 빈손으로 떠난다는 말이다. 하지만 돈은 살아가는데 없어 안 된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다. 탈무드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한다. 겨울에 따뜻한 난방을 위해 사용해야 할 돈을 여름에 탕진하지 말아라. 또 고깃국을 먹고 빚쟁이한테 도망다니는 삶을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굶고 떳떳하게 걸어 다니는 게 좋다. 내일 할 일은 오늘 하고 오늘 먹을 것은 내일 먹어라. 몸은 마음에 의존하고 마음은 돈에 의존한다. 돈을 사랑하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돈이 나를 사랑하게끔 만들어야 한다. 사람을 상처받게 하는 것이 세 가지 있다. 번민, 말다툼, 그리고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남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증인을 세우고 선을 행할 때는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하라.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사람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두툼한 지갑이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텅 빈 것 역시 좋은 것도 아니다. 돈은 기회를 만들어준다. 돈은 모든 것을 좋게 하지도 않지만 모든 것을 나쁘게 하지도 않는다. 부자를 칭송하는 것은 부자를 칭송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가지고 있는 돈을 칭송하는 것이다. 재산이 많으면 걱정거리가 그만큼 늘어나지만 재산이 전혀 없으면 걱정거리가 더 많다. 가난이 수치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명예도 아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의식주다. 그러나 그 의식주는 결국 돈으로 마련한다. 돈이란 그것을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는 매우 소중해 보인다. 돈은 쫓으면 달아나고 없다고 생각하면 따라와 자연스럽게 모인다. 몸은 마음에 의존하고 마음은 돈에 의존한다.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는 부자가 될 수는 없다. 돈이 당신을 사랑하게 만들어야 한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 하는 최고의 복수는 바로 내가 그 사람보다 높은 곳으로 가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복수이며 다시는 상처받지 않는 길이다. 그 누구도 나를 무시할 수 없는 위치에 가라. 모두가 너를 우러러 볼 것이다. 반대로 똑같이 갚아줄 생각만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낸다면 계속 상처받는 일만 생길 것이다. 당신에게 상처 준 사람에게 하루라도 빨리 복수하고 싶다면 인생의 지혜를 먼저 갈고 닦아라.